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난 시간부터 들어왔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조상들로부터 이어졌던 관습과도 같은 자신들의 죄악을 하나님 앞에서 고백했습니다. 이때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었고 그 말씀을 아주 자세하게 그들이 이해할 수 있는 수준으로 에스라를 통해서 들었었죠. 그제서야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의 삶을 비추는 등불이 되었고 그 말씀이 자신들의 죄악을 밝혔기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주님 앞에서 자복하며 회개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기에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을 회복하는 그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진정한 샘물임을 깨닫고 그 말씀 앞에 자신의 이름을 인봉하기 시작했습니다. 느헤미야 10장 1절은 그 인봉한 자들을 알려주고 있었죠. 그 인봉한 자는 하갈야의 아들 총독 느헤미야와 시드기야. 그 인봉한 자들이 쭉 1절 이후로부터 등장합니다. 그렇게 모든 백성들이 함께 그 말씀 앞에, 그 언약 앞에 자신들의 이름을 서명하기 시작하죠. 이들의 맹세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신실한 삶을 맹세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29절에서는 다 그들의 형제 귀족들을 따라 저주로 맹세하기를 우리가 하나님의 종 모세를 통하여 주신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우리 주 여호와의 모든 계명과 규례와 율례를 지켜 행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못한다면, 이제 이 하나님의 율법을 우리가 따르지 못하면 이제 저주를 받아도 좋다는 이 서명은 이제 자신들의 삶이 하나님께로 확정되었고 하나님의 율법을 준행하겠습니다 라는 신앙 고백이었죠. 그런데 이때의 신앙 고백은 먼저 자신들의 삶을 철저하게 되돌아보며 회개하는 결심이었습니다. 느헤미야 10장 30절에서는 우리의 딸들을 이 땅 백성에게 주지 아니하고 우리의 아들들을 위하여 그들의 딸들을 데려오지 아니하며, 무분별한 혼인으로 무수한 우상들이 들어왔던 그 일들, 느헤미야가 이스라엘로 복귀하자마자 한탄하던 그 일들을 이제 확고히 결심하여서 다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스스로 혼탁하지 않게 하겠다는 굳은 결단입니다. 이 모습이 가장 중요했던 것은 결혼을 자신의 마음에 드는 사람들과 하려던, 스스로 인생을 세워 나가려 하던 그 교만함을 떨쳐내었기 때문이죠. 즉 이제 이들의 인생의 방향이 하나님께로 고정되었습니다. 그러니 이들의 삶은 하나님의 사랑을 따라 본받는 그 사랑을 전하는 그 삶을 실천하기 시작하죠. 31절에서 혹시 이 땅 백성이 안식일에 물품이나 온갖 고물을 가져다가 팔려고 할지라도 우리가 안식일이나 성일에는 그들에게서 사지 않겠고 일곱째 해마다 땅을 쉬게 하고 모든 빚을 탕감하리라 하였고, 무엇보다도 이들은 이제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날 안식일을 굳게 지킬 것을 맹세합니다. 이들의 삶은 포로의 생활을 가져왔기에 그 포로의 일생 속에서 안식일을 지키는 것 자체는 매우 힘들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율법조차 잊어왔던 그들이기에 이 희년의 율법조차 까먹었을 수도 있었겠죠. 이제 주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기로 굳게 결단한 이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스리시는 그 안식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스리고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라는 그 믿음을 굳건히 보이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특별히 부르신 주님의 민족임을 굳게 믿는 모습으로서 안식일을 지키고 빚을 탕감하는 희년의 율법을 지킴으로 형제들끼리 완악함으로 돈을 돈으로 벌던 그들의 악한 관습을 이제 제하고 하나님의 율법 앞에서 다시 바르게 우리 민족을 스스로 세워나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모습을 보이며 서로 사랑하는 모습을 결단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모든 결심의 근본적인 목적은 바로 이것이었죠. 오늘 본문 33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곧 진설병과 항상 드리는 소제와 항상 드리는 번제와 안식일과 초하루와 정한절기에 쓸 것과 성물과 이스라엘을 위하는 속죄제와 우리 하나님의 전의 모든 일을 위하여 쓰게 하였고. 아멘. 이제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각 소산의 첫 열매를 드리고 십일조를 드리고 우리가 살아가면서 누리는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주심을 믿는 그 믿음을 고백하기 시작합니다. 우리의 삶에서 남아서 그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아니라 오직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믿음의 고백이었죠. 그렇게 이들의 결심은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작정하는 믿음이었습니다. 39절에서는 곧 이스라엘 자손과 레위 자손이 거제로 드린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을 가져다가 성소의 그릇들을 두는 골방, 곧 섬기는 제사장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이 있는 골방에 둘 것이라. 그리하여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전을 버려두지 아니하리라.
아멘. 이스라엘은 그 모든 것을 누렸으나 하나님을 보지 못했었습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저 썩어질 것들을 섬기는 그 어리석음을 보여주었죠. 그리고 지금 이 모든 백성들은 주의 말씀을 듣고 그 모든 죄악을 자복하며 회개했습니다. 그러니 이제 돌아가야 할 것이죠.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사는 그 신앙으로 이제 돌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을 돌이키는 믿음의 결단이 지금 이 믿음의 고백이었죠. 하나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전을 버려두지 아니하리라. 이들의 삶을 하나님께로 확정하고 있는 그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전을 버려두지 않겠다는 것은 그 모든 삶이, 하나님의 말씀이 그의 임재가 우리 삶의 중심입니다. 라는 고백이었습니다. 무엇보다도 그것은 믿음이었죠. 그리고 그 회개, 말씀을 듣고 회개한 그들은 그 모든 행동들, 자신들의 죄악들, 이제 앞으로 살아갈 그 모든 모습 모두 돌이켜 매우 구체적으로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겠다는, 하나님을 위하여 살겠다는 믿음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들은 믿음에 따라 말씀으로 자신을 스스로의 인생을 살펴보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감동대로 행동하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어서 어떠한 그 모든 죄악도 쳐내고 이겨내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그 길을 걷겠습니다. 라는 결단이었죠. 우리도 여기서 이 말씀을 명확히 봐야 합니다. 주의 말씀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뜻을 묵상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내 삶을 인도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입니다. 라고 결단하는 우리의 고백이 될 것이죠. 이때 무엇보다도 반드시 필요한 것은 우리의 믿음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신실하셔서 우리의 모든 죄악도 용서하시고 무엇보다도 우리를 인도하시고 항상 알려주고 계심을 무엇보다도 이 말씀하신 계시된 이 말씀 속 성경 속에서 늘 우리와 함께하고 계심을 믿는 그 믿음이죠. 그렇기에 우리는 늘 언제나 주의 말씀과 함께 믿음으로 결단하고 하나님의 전을 버려두지 않고 더욱 사모하여서 하나님과 늘 함께하는 하나님을 기뻐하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